티모시가 아니었나?
아. <laughs>
많이 배웠습니다.
야, 네가 라인 찔러서 거 아니면서 좀 먹어주지.
Aerial drive!
네가 될 가겠냐, 내가 될 가겠냐, 이거 사.
충분합니다. 충분합니다.
어, 존망했는데?
아,
한 명만 걸렸구나, 그래도.
보고도 못 끊네. 서로는 끊어줄 생각조차 없고.
반드시 잡는다.
어, 미친, 쏘리. 윌라드 성능 확실하군요.
빨리 돌아가자. 집으로.
거의 다 깼는데?
반드시 잡는다. 충분합니다.
아야. 어, 린 여기 있다.
아, 저기 린 숨어있구나.
내가 잡습니다.
아닌 것 같아.
아유, 바꿔, 진짜. 땡기기가 참 어렵네.
반드시 잡는다.
아, 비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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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행.
비행이야? 비행?
녹이자.
녹여버려. 나 때리러 왔다.
와! 아, 잘라 뛸 걸 그랬나?
돌아와.
나와 한번 겨뤄볼래요?
뒤에 세우시 와요.
반드시 잡는다.
포타로 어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아이고.
업혀가기만 하네.
벼락 성능 존나 확실하구나. <laughs>
아, 쓸모가 없어.
왜 그렇게 얘기를 하니?
<laughs> 벌써 2데스라서 자신감이 떨어지고.
더블? 허리 나왔다. 큰일 났다, 너희들 이제.
야, 다시 해자. 나는 할 수 있다. 갈게요. 잡았다. 아, 딜이 한 번에 훅 들어가네. 뭐가 들어간 거야? 와, 한 플래시로. 중앙으로 가야겠다.
내가 지킬 거야.
다 오른쪽에 있는 거죠, 지금? 어, 트릭시 여기 있다.
오른쪽에 있어.
야! 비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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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행.
와.
존경합니다.
모임,
이제 좀 간지났어.
모임. <laughs> 어디에 떨어질 거임?
여기까지밖에 못 해줄 듯.
네, 잡았어.
나이스.
트릭시 오른쪽에 있
치명킷이 없구나, 얘들아.
페페 에바 빵긋.
많이 배웠습니다.
<laughs> 신사, 신사다, 신사.
친절해.
충분합니다.
옆 테이블에 신사분이 시키신 겁니다. 이게 맞나?
하늘의 기운이 느껴지십니까?
어?
훌륭합니다.
나이스.
뭐야, 저,
존경합니다.
어, 뒤에 뭐 있나? 빌라드 말소리였나? 아, 잘못 들은 거군.
손을 잡아줘.
Aerial drive! 반드시 잡는다.
야, 올라가 버리냐, 참.
아, 야, 절로 안 떨어져. 어, 나이스.
비행이야? 아이고.
아, 죽었다.
나 죽겠다. 아씨, 빨리 뒤질걸.
아, 이거. 걔 누구냐?
버프 받고 뒤졌네.
무슨 소리를 못 들었어요.
비행?
아니요, 그, 레이튼.
레그람?
한참 걸렸다. 내 뇌세포 아직 안 죽었어. 뭐야, 티모시 좀 하네.
모험은 언제나 심장이 두근거립니다.
잡을 것 같은데.
림 먹고 오세요.
오, 우리 버프 있음. <laughs>
나도 없어.
아이씨,
아이고, 그냥 만다. 나이스.
잡았다.
poking이 존나 살벌하네.
충분합니다.
아,
Aerial
비행이야?
땡당.
잡는다.
와. 많이 아프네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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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!
Aerial drive.
안돼.
다행이다.
어, 아파.
많이 아파 보인다. 와, 형 이설아 살았구나.
반드시 잡는다.
개피예요. 잡았어요.
제가 먼저 갑니다. 충분합니다.
어? 사실을 안 써도 되겠는데?
에비.
깨라, 깨져라 방벽! 깨져라 장벽!
잡는다. 실례했습니다.
깨져라 장벽! 깨져라 장벽!
나갑시다, 나갑시다.
안 좋아요. 빠집니다.
왜 좀 하는 척하지?
오른쪽,
반드시 잡는다.
온다, 온다. 버터 뺐고 다 뺐다. 그림 눕혔, 눕혔다.
일렉이야?
물러나는 게 좋겠어.
뺄게요, 뺄게요. 버터도 빼고, 일렉도 빼고.
대단해.
도르 배진호. 잡는다.
맞은 걸까? 말공이었구나. 비행 떴어요.
Trooper 내가 잡습니다.
네가 어디로 가든 따라갈게.
아, 레이트 아니죠, 뭔데.
잡았어요.
충분합니다.
불 굴러가유.
반드시 잡는다.
아, 감전 개꿀이다, 진짜.
하늘의 기운이
뚫어, 뚫어.
나 빠져나왔거든, 지금?
반드시 잡는다.